네, 12월 3일 저녁 여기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비상계엄, 내란, 친위 쿠데타였습니다. 6시간 만에 종료되었지만 제2의 비상계엄, 제3의 비상계엄, 제2의 내란, 제3의 내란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총을 쏘고라도 12월 3일 저녁밤에 본회의장으로 들어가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총을 쏘고라도. 어떻게 국군 통수권자가 대통령이 국민을 향해서 총을 쏘고라도 끌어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국민을 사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국회의원을 사살하라는 명령과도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자가 어떻게 그동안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자가 어떻게 국군 통수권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아직도 그의 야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직 완전한 내란은 진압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도 윤석열은 한남동 관저에서 버젓이 따뜻이 앉아있습니다. 윤석열을 당장 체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윤석열이 한남동에서 따뜻이 있는 동안 우리 국민들은 차디찬 아스팔트 위에서 응원봉을 외치면서 윤석열 탄핵하라! 윤석열 파면하라! 외치는데도 제2의 제3의 내란을 꿈꾸고 계속 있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국민의힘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내란에 선동하고 또한 옹호하고 있습니다. 옹호할 게 따로 있지 어떻게 내란을 옹호한단 말입니까? 국민의 당입니까? 내란의 당입니까?
내란의 당입니다.
국민의힘은 더 이상 공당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의힘은 한덕수 권한대행, 한덕수 권한대행을 시켜놨더니 내란 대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탄핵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탄핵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이야말로 내란을 동조하고 내란을 같이 하는 내란당 아닙니까?
맞습니다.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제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권한대행이 되었습니다. 빨리 헌재 재판관 3명 임명하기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재판관 3명 임명하라!
임명하라! 임명하라! 임명하라!
지금도 내란의 잔존 세력들은 김용현과 윤석열의 지령을 받으면서 호시탐탐 내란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나서주십시오. 민주당 우리 의원들이 나서서 내란을 진압하겠습니다. 내란을 진압해야만이 국정이 안정되고 경제가 회복됩니다. 내란을 진압하자!
진압하자! 진압하자! 진압하자!
국민 여러분, 우리 민주당은 내란 진압만이 국정을 안정시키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